시간에는 미슐린 가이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미슐린 가이드라는 게 들어본 학생들도 있겠지만 못 들어본 학생들도 꽤 있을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프랑스에서 식당을 갖다가 리뷰를 해서 별점을 주는 뭐 그런 매체인데요. 이 매체에서 미슐린 가이드에서 별을 많이 받으면 그 식당이 아주 인기 있고 인정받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돼 있거든요. 한번 그것의 유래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Michelin is a company from France. 미슐린이라는 건 영어식 표현으로는 미슐린이고 프랑스식 발음으로는 미슐랭입니다. 미슐랭. 미슐랭은 회사예요. 프랑스 출신의 회사입니다. 프랑스에 있는 회사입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Every year, 매년 it publishes. 그것은 출판합니다. Publish가 출판하다죠. 출판한다. 책들을. 근데 또 과거처럼 생긴 ed가 붙은 동사를 넣었죠. 이것은 앞에 있는 book을 꾸미는 말이 되겠죠. 이걸 과거 분사라고 합니다. 과거 분사. 그래서 뭐뭐 되어진, 과거 분사가 나오면 뭐뭐 되어진, 뭐뭐 당한 이런 수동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부르다가 아니라 불리우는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미슐린 가이드라고 불리우는 책을 출판합니다. These books. 자, 요 1번 나왔죠. 1번. These books review restaurants. 이 책들은 리뷰합니다. 레스토랑들, 식당들을. They use stars. 그들은, 여기서 they라는 건 이 책들을 의미하는 게 되겠죠. 사용합니다. 별들을. To rate. Rate는 동사로, 여기서 동사로 평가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식당을 평가하기 위하여 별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별점이라고 나오는 말 것이 이렇게 옛날에 요 미슐랭 가이드에서 써먹던 그런 방식인 겁니다. One star means, 자, 여기 that이 생략됐죠. 접속사 that the restaurant is very good. 매우 좋다라는 거고요. Two stars mean, 그 두 번째 별, 두 개의 별은 의미합니다. The restaurant is excellent. 아주 훌륭하다는 것을. Three stars mean the restaurant is extra special.
Extra는 원래 여분의, 뭐 추가의 이런 뜻이 있는데 뛰어넘는 의미입니다. 아주 특별한, 더 특별한 식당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A group of people from Michelin visit restaurants and review the food. 자, 한 그룹의 사람들, 미슐랭에서 나온 이런 뜻이죠. 미슐랭에서 나온 한 그룹의 사람들이 방문합니다. 레스토랑을. 그리고 리뷰합니다. 그 음식을. These people do not tell anyone. 이 사람들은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not이 쓰였죠? 그래서 any를 쓰는 겁니다. 누구에게도. 누구에게도 이런 뜻입니다. Anyone 할 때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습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They are reviewers. 그들이 이 reviewer라는 것을, 음식을 리뷰하기 위한 사람들, 그래서 reviewer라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런 뜻이죠. Their job is a secret. 그들의 일은 비밀입니다. Michelin Guides are sold in many countries. Michelin Guides는 팔립니다. 자, 이것도 sell의 과거 분사가 되겠죠. Sell, sold, sold잖아요. 이때 이 sold가 과거가 아니라 과거 분사죠. 이렇게 be pp 나오면, be 플러스 과거 동사 나오면 뭐 되어진다라는 수동태라 그랬죠. 팔립니다. 이렇게 된 거야. 많은 나라에서 팔립니다. The books are published. 그 책들은 published, 출판됩니다. In the language of each country. 자, 우리가 언어, 어떤 언어로 라 그럴 때 in을 써요. In. 영어로 그러면 in English, in French 뭐 이런 식으로 in Korean. In the language of each country. 각각의 나라들의 언어로 출판됩니다. 라는 뜻이죠. Many people think of car tires when they hear the name Michelin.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Think of, 뭐뭇을 떠올린다, 생각한다. Car tire, 자동차 타이어를 떠올린다 이거죠. 뭐뭐 할 때, 그들이 이름 미셸린을 들을 때. 여러분들 혹시나 들어봤나 모르겠는데 미셸린이라는 게 이렇게 무슨 뚱뚱한 인형처럼 요렇게 생긴, 이거 뭐 잘 그렸나 모르겠네. 이렇게 생긴 마스코트를 가진 미셸린이라고, 이렇게 뭐 흰색으로 무슨 구름 인형처럼 생긴 요런 마스코트를 가진 회사예요. 타이어 회사예요. 이게 미셸린이 원래는. It is the same company, 같은 회사예요. 같은 회사. 미셸린이라는 타이어 회사랑 같은 회사인데 in 1900, 1900년에 라는 뜻이죠. 연도 앞에 in. The company made the first Michelin Guide.
그 회사는 만들었어요. 더 첫 번째 미슐랭 가이드를 만들었습니다. It gave the books. 그것은 주었습니다. 그 책들을. 여기서 그것이라는 건 회사죠, 회사. 그러니까 처음으로 그 미슐랭 가이드를 만들어서 주었습니다. Its customer. 그것의 소비자들에게 이런 뜻이죠. 소비자들에게 그것을 주었습니다. For free. 공짜로. 공짜로 주었어요. Now, 이제 the Michelin Guide is one of the most famous restaurant guides in the world. 이제 미슐린 가이드는 되었습니다. 입니다. 뭐뭐 중에 하나라 그랬죠? 최상급 나오고요. 가장 유명한 식당 가이드 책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큰 의미가 없고요. 미슐린 가이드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복습하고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 수고했습니다.